혹시 언니도 먹을까 봐 내가 언니가
서울 가요. 서울 가요. 치킨이랑 사이다랑.
화질이 진짜 안 좋아. 의자도 앞으로 빠지는데.
합니다. 부탁 말씀드립니다. 산업안전보건법의 고객응대 근로자 보호조치가 시행되었습니다. 접객 직원에 대한 폭언, 폭행, 성희롱 등을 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아, 진짜 박민 소리도.
서울 도착. 방금 한강 지났어요. 보여주고 싶었는데 깜빡했지 뭐예요. 안녕. 오늘은 둘째 날입니다. 우선 점심 먹으러 한번 가려고 해요. 생각보다 안 추워서 티를 벗었어요. 티를 벗으니까 목살살 보이죠? 나중에 점심 먹으러 가서 보여드릴게요.
부대찌개 먹으러 왔어요. 서울은 사람이 너무너무 많아서 저는 못 살 것 같아요. 여기는 노육부 부대찌개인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폰으로 촬영을 했어요. 짜잔! 맛있는 부대찌개 보글보글. 이렇게 반찬도 있고요. 제가 한 입 먹은 밥도 있답니다. 보글보글.
일산 사는 그 돈 많은 언니.
호삼겹이고요. 라면이에요. 햄도 있어요.
소리에서 회원님을 언급했습니다.
아침부터 애슐리에 왔어요. 화장도 안 하고. 이렇게 한 접시를 세웠답니다. 푸짐한 한상. 두 번째는 가볍게 쌀국수와 고기류 위주예요. 아까 애슐리 먹고 다시 이모 집으로 와서 친구를 만나러 혜화로 가고 있어요. 바로 집에 갈 거라서 이렇게 가방도 챙겼답니다. 여기는 잠원역 신사 방향. 저는 충무로에서 내려서 혜화역으로 갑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 유튜버 아필라입니다. 소유미, 엉망진창 소요미의 브이로그인가 뭐 거기에 댓글에 제일 많이 다는 사람인 것 같고요.
<laughs>
제가 또 제일 많이 보는 것 같기도 해요.
맞아요.
전 좀 재밌게 봐요.
<laughs> 진짜요?
음, 재밌어요.
맞나? <laughs>
네, 근데 근데 좀 열심히 하던데, 니?
어, 나 요새 열심히 해.
근데 하는 거를 니 만약에 유튜브 진짜 열심히 할 거면은 일주일에 한 개씩 무조건 올려.
난 그냥 열심히 안 하는데.
그냥 재미로 하는 거면.
어. 자, 본인 먹고 있는 샐러드에 대해 설명해 주세요.
음, 이거는 로스트 비프고요.
아무튼 다이어트 중이라서 원래 샐러드 카페 갈라 했는데 인류 휴무래요, 아쉽게도. 그래가지고 서브웨이였는데 서브웨이에서 샐러드 먹으려면 천오백 원 추가해야 된다는 사실 어이가 없죠? 빵을 빼는데 왜 천오백 원 추가가 되죠? 저는 이렇게 한 다라이를 받고 싶지 않았거든요? 일 인분만 팔면 될 것을 왜 이 인분으로 팔아서 천오백 원을 더 받냐 이 말이야. <laughs> 누가 이렇게 샐러드를 한 다라이 먹습니까?
아니, 본,
서브웨이 겉들아.
코끼리, 코끼리는 초식 동물이지만 <laughs> 날씬하진 않지.
너무 양이 많아 지금.
어, 언니만
이거 하루에, 하루에 세 번 나눠 먹어야 될 것 같아. 샐러드 양이 지금 배불러 죽겠어요.
왜 이렇게 됐어요?
서브웨이 놈들아.
<laughs> 왜 이렇게 되셨어요? 원래 저희 만나면 되게 많이 먹었잖아요. 맛있는 거.
제가 살이 쪘어요. 일 년 동안 팔십 킬로그램가 쪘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십 킬로그램에서 오 킬로그램 정도 뺀 상태. 하지만 저는 그 십 킬로그램 원상복귀, 일단 원상복귀 십 킬로그램 하고 그 일 차 목표.
어, 어.
이 차 목표는 알죠? 저희 항상 가고 싶어하는 그 마의 구간, 그 앞다리 바뀌는 그 구간 알죠?
아, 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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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알죠.
그 구간으로 강착하기.
어,
그게 이 차 목표고, 삼 차 목표는 바디 프로필 찍을 수 있는 그런 아 좋은 몸이 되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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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내가 배우를 지금은 접었지만 다시 펼칠 수도 있는 길이잖아.
예.
그러니까 바디 프로필 하나 찍어 놓으면은 좋잖아.
최근 다시 펼칠 수 있죠. 네. 또 근육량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새 조혜련처럼 되고 있어요. 좀 약간 문제긴 한데, 근데 또 요새 대세가 여자들이 근육 빵빵한 게 좀 뜨고 있잖아.
아나까, 아나까, 이렇게. 예. 맞아, 맞아.
젤시스.
프로 슬라이머는 이렇게 테마이템 오자마자 슬라임을 먼저 보거든요.
당연하죠. 근데 여기는
종류가 별로 없네.
그러니까 젤시스가 또 클리어를 잘 만들죠?
아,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다 젤시스인갑다.
아, 하나 살 건가요?
우와, 아니요? 집에 슬라임 안, 안 만든 슬라임만 아니 이십 개 있어. 삼십 개 있어.
Welcome aboard the K T X bound for Busan. We will do our best to make your journey as comfortable as possible. 各位旅客，大家好。本次列车是开往釜山站的高速列车，我们将竭诚为您服务，祝您一路。
부산 도착했어요. 부산이, 부산이 더 추워요, 서울보다. 여러분, 서울 브이로그 안녕.